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어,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실은 어제, 어제 물건이 올라왔었던 거예요. 뭐였냐면 이겁니다. 그 이공이일 타경 일공공오육구 번이었고 망미 이 주택 재개발 안에 있는 물건이었어요. 물건이었는데 어떤 게 좀 약간 논란? 논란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약간 좀 더 알아봐야 될 부분이 있었냐면, 이게 지금 보시면 물건 종별은 사무실이에요. 사무실인데 이게 아래 보면 공부상은 주택이거든요. 공부상은 주택인데 물건 종별은 사무실이에요. 이거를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좀 이렇게 넘어갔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주택수 미포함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 취등록세나 아니면 경락대출 받을 때 어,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좀 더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주택수 미포함 맞고요. 경락대출도 진행이 될 걸로 보입니다. 제가 어디에 확인을 했냐면 지금 어, 여기 보시면 수영구, 부산 수영구 세무과에 전화를 했어요. 세무과에 전화를 했습니다. 세무과를 전화를 해서 방금 통화를 했어요. 방금 통화를 했는데 여기에 전화를 했고요. 주택이 아니고 사무실로 본다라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사무실로 보고 재산세 신고도 주택이 아니라 사무실로, 근린생활시설로 재산세도 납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물건은 상관없이 사무실로 본다라고 담당 공무원을 통해서 확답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상 주택인데 이걸 보면은 지금 제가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건축물대장을 보면, 지금 건축물대장을 보면 주택으로 나와 있어요. 용도가 주택으로 돼 있고 여기도 지금 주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상은 주택이에요. 공부상은 주택인데 현황상 사무실로 쓰고 있다면 대체적으로 이제 보수적으로 봐요. 보수적으로 본다는 말은 공부상 주택인데 현황 사무실로 쓰고 있다 하더라도 보수적으로 보기 때문에 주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담당 공무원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는 공부상 주택이라고 하면 현황상 주택이어야지 이게 주택으로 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황상이랑 공부상이랑 동일해야 주택으로 본다. 만약에 이게 다르면 주택으로 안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이 부분은 몰랐어요. 그래서 음 제가 다시 한번 여쭤봤어요. 어, 그렇게 말고 지금 그러면 제가 해당 주소지를 말씀을 드리겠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확인을 해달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거는 확실히 주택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주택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취등록세 관련해서 근린생활시설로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재산세 신고도 사무실로 재산세가 신고가 돼 있다는 거예요. 사무실로 세금 신고도. 그렇기 때문에 주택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주택이 아니면 일단은 우리는 취등록세 부분에 있어서 뭐 다주택이어도 일단 할 수가 있을 거고, 또 뭐가 있습니까? 나중에 뭐 종부세 관련해서도 좀 낮겠죠. 뭐 중과되는 부분이 없을 테니까. 수영구면은 조정대상 지역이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또 나중에 또 뭐가 있죠? 경락대출 관련해서도 주택이면은 만약에 주택이라고 하면 일 주택이에요. 일 주택이면 처분 조건으로 해서 일 주택이라고 하면 이거를 낙찰을 받으면 이거를 육 개월 안에 처분, 또 전입신고를 해야 돼요. 이쪽으로 전입신고를 해야 되고, 대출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대출도 삼억 전후, 선순위가 있다면 선순위도 빼고 삼억 전후라고 하면 투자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정도 투자금이면 할 거는 많아요. 할 거는 많기 때문에 꼭 이것만 할 필요도 없고 할 의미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지금 주택수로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점이 많죠. 취등록세 뿐만이 아니라 경락대출 부분에서도 네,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이점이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부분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갔어야 됐는데 일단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거는 빨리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확인을 해서 바로 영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은 했으니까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은 아까 있죠, 수영구청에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제가 여기 전화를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수영구청의 취득세 관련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도 됩니다. 확인을 하시고 경락대출 관련해서도 사전에 확인을 하셔서 어느 정도 대출이 되는지도 확인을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확인을 하셔서 임장 가시고 최종 입찰가 산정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이제 됐어요. 어, 문제되는 부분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혹시나 관련해서 문의하실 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음, 카톡 플러스 친구로 문의 주셔도 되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